계속 죽여주고 잽 살리고 잽을 멀리 가는데 멀리 팡팡 찍어야지. 더 이 데미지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잽은. 아래 위에 골고루 줘.
아, 우리 손가락 아파.
다양하게. 많이 막 많이 움직여. 다양하게 움직여. 아래 위에 위에 아래 위에.
심장아.
배우고 다쳐.
오, 오, 정민아, 엄마, 엄마. 네, 나 차, 차. 소통, 소통을 바꾸고 사야겠다.
얼굴 바로 얼굴을 보고 그렇지.
머리 계속. 야, 멈췄어. 야, 멈췄어. 앉았어, 앉았어. 다시.
삼십 초.
잠깐만요.
다양하게 손 계속 손을 계속 내 손을. 연타 위주로 빠바바바바 치 치지 마. 계속 내, 계속 내.
어, 성시야. 아, 근데 더워.
끝나면 잽이야. 잽이 쉬는 거야. 잽이 쉬는 거야.
나
계속해. 손 계속 내. 손 개수 많이 내고 때리고 낮춰주고 더킹 하면서
성시야, 성시야, 성시야,
나 핑크색밖에 안 보여 근데.
성시야,
피해야지.
나 심파 나 안 해.
필수를 안 피면 어떻게.
잘.
자, 바로 붙어주고 피스 끼워야 돼.
이상한 거 같아.
성시야.
준비해.
오.
어, 아, 내 손, 내 손, 내 손, 건들지 마. 아,
스파링이에요?
자, 일 라운드.
아,
많이 움직여서 스텝으로 거리 잡고 스텝 강하게 한번 속이고 내고 패링 치고 뒷손으로.
나 할 지 육 일 했어.
나 겁나 죽었지. 나, 나, 나도 다 나 다 쳐갖고 다, 다.
언제? 야, 내거 내거 칠 일 동안 한 시간 있어.
뒷손으로 패링 치면서 했잖아. 뒷손으로 막 거야.
나 칠 일 동안 한 시간.
나 다 삭제했어, 다.
많이 흔들어주고 스텝으로 피하지 마. 몸으로 피하지 마.
다 삭제하고
다리 스텝을 피하지. 들락날락 들락날락 순간으로 거리 잡고 두 개씩 따닥 들어오고.
손민이네.
음, 체크로 돌려버리고 배운 거.
나 이백칠십오 개.
뒷손으로 맞고 들어가란 말이야. 피하려고 하지 말고 스텝으로 피하라니까. 그래, 뒷손으로 패링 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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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잘 안 해봤어.
이게 받아야 돼. 그래야
거리감 아래 위로 골고루 줘.
나 이거
그래, 스텝이 좋으면 안 맞는단 말이야.
아, 십팔 일.
그러니까 연타, 서 있으면 맞는다니까. 뒷손으로 좀 패링 치는 연습해. 연타 칠 때는 딱 ducking 피어 들어가고 흔들면서 때리고 흔들어줘. 또 들어가야지. 이럴 때 맞춰놓고 엎어 올리고 또 흔들어. 서 있으면 맞아. 때리고 흔들으란 말이야. 정민아 흔들어. 딱 때리고 좌우 흔들어. 공격할 때 흔들어줘야 돼.
알아. 받았어.
많이 늘었다니까.
그래서 그래서
스피드를 받은 느낌이 있어 이제.
뭐야, 뭐야, 어디 있는 거야?
기술적으로 해봐야 이제. 계속 딱 바디 쳐보고 잽 들어가고 이제 보이잖아.
아니면 우리 치킨 대전 나 아, 이주차에서
인자 ducking 위빙이 되는 거야 이제. 살살 흔들면서 기술을 걸어야지.
나 승리했어 이주차. 후라이 후라이드.
흔들어주고
아,
아, 오, 벨링.
바디까지 들어가야지. 바디까지 들어가. 그렇지, 바디.
뭐?
때리고 흔들어줘. 자, 인사.
벨링엄 벨링엄 나
이 라운드만 하자 그냥. 최선을 다해. 봐봐. 때리고 흔들다가 잽을 뒷손 들어가.
아,
또 쳐, parry, parry 손 때리고 parry 때리고 흔들다가 배 같은 데 흔들어.
이거 당연히 그 이름이 조합이더라.
찔러. 손만 치지 마. 팡팡 엎어 바디 서서 바디 엎어 쓱 바디 이런 식으로 기술적으로 하자.
진짜 그래.
자, 시작한다.
흔들리잖아.
알았지?
고!
뭘 이렇게 스텝으로 피하고.
제발.
아니, 인조가
자, 이 라운드 갑니다.
그렇게 같이 쳐,
어,
박스!
같이.
아무튼
흔들지 흔들으라겠지?
우와!
패링 시킨다 뒷손으로
그
잽, 잽, 잽.
흔들어주고 기술적으로 해봐.
이름 만 만든 이유가 그 첫 번째 첫 번째 날
그렇지, 잽. 너무 많이 숙인다.
야, 나 숨어.
그 성 성공 성공이
야, 이거 봐.
같이, 같이.
혼자 혼자서
어.
좌우로 좌우로 흔들러.
싸가지 갔어 그냥 가가지고
기술 걸어봐 이제.
야, 나
그 혼자
어, 형님 어서 오세요.
어딨어요?
안녕하세요.
기술을 크게 걸어라.
그렇지.
옥매는 맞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안녕하세요.
또 흔들고 눌러야지. 맞췄잖아. 강하게 쳐.
이십육 점 삼.
흔들어 흔들어 좌우로 흔들어.
아, 나 소동이 다이다. 어, 내 소동이.
몸통 치다 몸통. 그렇지. 그렇지. 또 흔들고 들어가. 엎어 짧게 바디 들어가고 또 흔들어
야, 소동이, 아니,
잽을 쳐, 잽을,
흔들어.
야, 칠 일 동안 뭐 한 거야?
잽을, 잽, 그렇지. 잽 쳐, 잽.
뭐야, 이게.
아, 소동이 이름 까먹어.
잽, 잽. 같이 잽 쳐줘.
흔들어줘. 그렇지.
잽.
기술적으로 해봐.
같이 잽을 쳐.
두 개씩 때리면 하나 소비돼야지 거기서는.
이거 예전에
엎어도 치고 또 흔들고 들어가. 몰아붙여. 손으로 계속. 또, 또 들어가. 맞춰 빠지지 마. 계속 손 내. 손 내. 흔들면서 흔들어. 그렇지. 아래 바디 찍어. 뱃대가 떨어져. 배 강하게 left body.
나 이거
체력적으로 위를 다
또 흔들어줘. 서 있으면 맞아.
나 이거 살.
어, 잽은 먼저 치는 거고.
잽, 잽.
흔들어줘.
잽, 잽, 잽.
좌우로 흔들어.
그렇지.
몸통 보고 들어가. 몸통 보고.
그렇지.
서 있지 마.
그렇지.
흔들다가 들어가야 돼.
잽.
나는 이거
삼 초 남았다. 마지막이야. 보내, 보내. Left body.
네.
잽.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잽 나다 흔들어.
잽. 잽.
그렇지. 바닥, 그렇지. 또 들어가.
치지 말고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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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맞추고 빠지면 안 돼. 강하게 left body.
잽.
어떻게 메시가
또 흔들어주고.
잽. 잽, 잽.
보내, 보내.
괜찮아, 잽, 잽.
그렇지, 쉽죠.
잡아 잡아 잡아.
잽.
좌우로 흔들어.
잽.
그렇지, 강하게 쳐.
그렇지, 잽.
대시해, 대시해.
그렇지.
자, 인사 하나 하라고. 어우, 잘했어. 실력 많이 늘었지?
이거 없나? 이거 사.
어, 피티의 힘이야.
아까 야,
야, 너도 잘, 네가 운동을 그만큼 안 했잖아, 그지?
에프피에스 좋은 거야?
진짜 많이 늘었지, 전에보다.
호나우지 이게
울어? 울어?
야, 이거 좋은 거야?
왜?
이거?
많이 늘었, 진짜 많이 늘었어. 열심히 해야 된다, 왜?
아, 잘한다, 쟤도.
응. 아니?
오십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하네.
많이 늘었어.
아이, 잘해, 잘했어.
잘한다, 잘해.
어.
저, 글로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잽 치면은 뒷손 패링 쳐봐.
야, 오진 시켜보자.
뒷손으로.
오진 오진.
고양이 셋을 톡톡 해봐. 툭, 툭, 툭.
지용이 형 보자.
아, 네가 잽 쳐봐, 잽. 진짜 맞춰봐, 맞춰봐. 진짜 옷 때려봐.
나 오진 짝고 맞춰 안 맞춰.
툭, 이렇게 툭 맞춰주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추는 거야. 툭, 알았어? 자, 해봐. 툭, 툭.
야, 이거.
잽 나오면 하고 잽, 잽, 잽.
아!
알았어, 패링. 툭, 잽, 잽. 패링 두 번.
와,
툭, 잽, 잽, one, two.
아니
허리 같은 이렇게 무릎을 살짝 왼쪽. 그렇지. 또 엎어 올려, one, two, 엎어.
내가 해볼까?
잠깐 잠깐.
야, 나 동선이야, 근데. 난
야, 맛있는 거 사줘라. 그지?
그 사람, 아니, 고속도로 시간대? 내정부 복싱 체육관에 있는데 가면 우리 광양에 가라고 김밥 남은 거 다 가져가라고.
콜라 하나 사줘야 돼. 용돈 만 원짜리.
어, 아니
혼자서 거기 용돈 다 정말
제가 이거 단독 떨어졌는데.
뭐 시작 좀. One, two. 자, one, two, upper 카운터. 네 개. 세 개. 좋아. 아니, 요, 한. 하나, 하나. 하나, 둘, 무릎 낮춰야지, 진짜. 강하게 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집어퍼, 영호. 팍 잡아. One, two, 영호. One, two, 영호.
이거 사.
또 빠져.
예수님.
어퍼, 영호.
바디 훅. 바디 훅.
하면 못 산다.
네 개, 개. 하나, 세 개. 하나, 두
이거 잡아도 이렇게 이렇게 연하게
얼굴 들어가. 강하게 들어가야 돼.
연하게 됐으면 아까
야.
칠 초. 하나, 안타.
이 성공한 거고 틀린 거야. 나 아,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이거.
성공한 거고
야, 왜 이래?
오늘은 짧은 클리핑 해줬어.
틀린 거야. 얘, 얘 빨간불이잖아. 빨간불이면 이 이거 파란불이 파란불이 탄다는 거고.
리허설 국민아요.
아니 아니 말아요 말아요 말아요. 아, 말아요 왜 그래?
화내지 말고 게임해.
하고 해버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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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거
이쪽으로 돌아야 돼.
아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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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제발.
그러잖아.
자, 잽 치고 제껴.
이거 너무
한다.
나는 아빠가 근데 못 치게 이렇게 가야 돼.
툭 제껴. 툭 제끼고 와서 툭 툭 제끼고
안녕히 계세요.
들어간다.
툭 와서 다시 한번 자. 제가
아, 내 진짜.
제 먹고요.
어, 치고.
습박.
그러지.
위빙 네 개. 하나, 둘, 셋. 완투 스팍 이렇게
그래.
한쪽으로 가고. 또 올라온다.
그렇지. 가만히 있어.
아, 눌러. 낮추고. 세 개.
그러면 거리를 벌리고, 거리를 벌리면
자, 눌러. 왼손 바로 시작.
그 시간이
무릎 낮추고 계속 가. 계속 돼. 무릎 세우면 안 돼, 무릎.
맞지?
계속 가. 계속 계속. 스텝, 마수.
이거는 교육
제 먹고요. 네 개,
이거 가서 미안해.
세 개. 아, 잘 가, 앞으로. 아, 잘 가라. 앞으로. 네 개.
아니, 얘 네 시 반에
여기, 여기.
아, 그러니까 네 시 반에 끝나가지고
집중해, 무릎 낮추고, 발 올리고.
가봤는데 세상에 운동을 하고 했다고.
네, 세 개.
안 돼요.
십 초 안 남았다. 몰아붙여. 무릎 낮춰, 십 초 안 돼, 무릎. 계속해.
몰라 해가지고 목감기 걸려가지고.
어, 불러봐서.
너는 왜 안?
그러다 보니까 참으로
아, 램파드 선수.
근로자한테
아니 선수 겁나 많이 설치하고.
아, 우리 안 가졌어.
아, 이승호, 이승호. 다시야, 이승호. 아니야, 야, 이승호 무시해?
다리가 들어가면서 한번 바꿔줘.
정민이 갔나?
이게
계속 치고, 다 하고, 오른손 나와야 돼, 이렇게. 숙이지 마, 들어와.
얘들아, 미토가 뭐냐? 게임이 미토.
그렇지.
몰라요.
하, 깊게.
이거, 이게 뭐냐? 이거를, 이거를 구매했다는데, 미토 게임.
때리기도 하고, 배는 깊게, 치고, 배는 깊게.
발로란트.
이거 만 삼천 원 주고 구매했다는데, 이거 뭐야?
그렇지.
발로란트 총산 것 같아요.
아, 이게 한 열여섯 살이잖아.
걸음을 계속, 너는 계속 내면서, 계속
이 정도 사요?
어, 그래?
내면서, 시작을
이게, 이게 발로란트가 뭔 게임이야?
이초요, 이초 총이죠.
때리고 흔들고, 다리 흔들고 좀 제끼고, 다리 많이 움직이고.
총이라는 게임이나. 옛날에 그 낙하산 게임이거든.
배, 배, 배장.
그래? 근데 요즘 이제 이게 유행이야, 발로란트가?
아, 유행은 아닌데, 청소년들
응.
스텝이 따라 들어가.
음, 그래? 이게, 그럼 이게 총 사는 거야, 만 삼천 원이면?
총이나 청소년이나 청소년이나 살이나 그거 사요.
어, 아니, 이거 많이 사던데, 이거. 다른 데서.
다리가 지금 말했잖아, 스텝이. 하나 치더라도.
알았어.
뒷발 따라오면서 다리가 들어가야 돼.
발로란트.
계속해. 임팩트는 기술주 때리고 흔들어주고 피하고, 쇼트도 때리고.
아유.
그렇지. Right body, left body 다 엎어. 때리고 흔들어. 쇼트 칠 때는 때리고 흔들어줘. 무릎 낮춰줘. 그렇지. 아, 걸리고 계속 나가.
아유, 금방 늘, 금방 늘겠다.
움직여, 움직여.
금방 늘겠어.
계속 움직여. 그렇지. 더 움직여.
원래 삼십 년 산네.
어, 선물 받았습니다.
우와.
비싼 거요, 이거. 계속 움직여.
그리고 까야죠 이제.
바로 오른쪽, 오른쪽도 많이 쳐봐.
내가 겁나 말렸잖아.
야, 이거,
내가.
들어가.
이거 공무원들 진급할 때 무조건 이걸 하나 사야 된답니다, 위에.
아,
위에 사람한테.